분신사바 분신사바
영이시여, 영이시여, 잠든 당신의 영혼을 깨워 소원합니다. 당신의 이름으로 노트에 적힌 아이들에게 저주를, 고통에 겨워 힘겨워하는 저주를 내려주소서. 영이시여, 영이시여, 오셨습니까?
분신사바, 분신사바. 자, EMF 측정기. 자, 씨. 전자기장 수치는 양호합니다. 예. 뭐이 등신아. 소풍 아니야? 아이씨, 뭐, 왜 등신.
개 아니야, 개.
어?
강아지?
강아지, 뭔 강아지 등신아. 깜짝이야, 씨. 어떤 거? 강아지요. 동상이야. 깜짝이야, 씨. 이쪽은 지금 주저앉아 있다. 입구가 여긴 것 같은데. 근데 입구가 지금 넝쿨로 해서 일로 가자, 일로. 조심 가. 좋은 친구였어, 넌. 빙이 돼도 나 잊지 말고. 여기 있잖아, 등신아. 여기까지 왔어. 아, 못 들어, 왜, 어? 뭐라고? 뭐라고 했어? 뭐라고 했어, 등신아. 야, 야, 뭐라고? 나도 알아먹게 해줘. 야, 야, 이 개자식. 일로 와. 일로 오라고. 빨빨 하고 빨빨 끝내고 빨빨 집에 가서 빨빨 쉬자.
아, 너부터 들어가.
이연병하고
먼저 들어가.
등신아, 그냥 들어가면 되지, 씨. 이건 못 들어가. 얼른 와, 등신아. 귀신 나오면 패면 되지. 2대1로 패면은 누구 지가 어떻게 할 거야. 귀신이. 여기도 마찬가지로 제단이 있네, 제단. 와, 근데 다 주저앉았습니다.
아, 여기 위패 있다, 위패. 아무것도 없다. 빈 껍데기다. 와, 여기 뭐 칼도 있고.
진짜.
아, 모르지.
진짜 칼인가?
잠깐만. 내가 이쪽으로 갔다 올게. 엄마야. 와, 씨. 다 주지 않, 탔네. 불났었나 보다. 야, 일단 탄 냄새 심하지?
응,
탄 냄새 엄청 심하지? 너 일단 나 봐봐. 나 봐보라고.
응.
너 뭔 느낌이야, 지금?
아, 지금 괜찮아.
괜찮아?
응. 지금 괜찮아.
야, 여기 2층 어떻게 가냐? 얘 삥 돌아가야 되나? 뭐하냐고. 누가 보면 우리 뭐 집 털러 온 줄 알겠어. 어?
응?
누가 보면 우리 집털이 하러 온 줄 알겠다고.
여기 위층에 있어?
2층 아까 있더만. 보니까, 바깥에서 보니까. 2층. 그, 아니, 안에서 들어가는 데가 있어. 일본은 2층을 안에서 들어와. 여기서 찾아야 돼. 다쳐, 다쳐, 다. 나무 다쳐.
와.
왜? 2층이야?
어.
아, 그래?
다 무너졌다.
다 무너졌다고? 일단,
불 엄청 크게 났나 보네, 이게.
더, 오히려 좋아. 귀신 더 많이 오게끔 하지.
3층까지 있었나?
네 수염 언제 밀었냐? 털보야?
어?
어? 일단 가자. 이쪽으로 가자, 이쪽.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해가지고 이쪽으로 한번 가보자.
와, 다 부사졌네. 집이 하나로 다 이어졌는데 이게 다 부사진 거네. 와. 2층 어떻게 올라가? 2층 올라가면 계단이 안 보이네. 잠깐 거기 있어봐. 거기서 일단 빙의 되고 있어봐. 계단이 원래 여기 있었나? 여기 있었는데 갈 데가 없어. 갈 데가. 열어보자. 안 열려, 안 열려. 지붕들이 다 비틀어져가지고 안 열린다, 안 열려. 어떻게 열어야 되냐? 아, 저 일단 이 문을 좀 열어봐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집채가 완전 틀어져 있어가지고 일단 이쪽으로 열 수 있나 한번 봐봐야겠다. 엄마, 씨, 다 주죠. 아, 일로에서 올라가나 보다. 근데 지금 2층이 다 막혔네. 와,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야, 저 손자국 너가 한 거 아니지? 네가 있냐 저거?
어디
네가 문 열라고 했구나.
아니, 이거 손도 안 된대, 이거는.
그래?
이게 손자국이야.
어.
굉장히 위험하다. 여기.
집이 완전 다 주저. 내가 봤을 때 1년 안에 이거 다 주저앉겠다.
이것도 뭐 모신 거야?
그치. 모셨는데 지금 집이 주저앉으면서 이렇게 된 것 같아. 일단 딴 쪽을 잠깐만 봐봐야겠다. 와, 여기도 똑같네. 와.
아, 기념품.
내가 없는데 여기.
한 명 잡고서 너라고 우겨. 야, 이 사진도 86년도입니다.
86년.
86년 5월 28일. 와.
그럼 이 건물이 86년도야.
그렇지.
와.
와, 근데 겉에서 봤을 땐 멀쩡했는데 안에 딱 들어오니까 다 부서져 있네. 아, 일단은 여러분 분신사바를 한번 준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재단 앞에서
왜 이렇게 비워야 돼?
그냥 적당히 피우면 돼. 이런 씨.
나도 해줄게.
됐어, 됐어, 그만해. 프로포즈 하냐? 됐어? 준비됐어?
응.
자, 이렇게 잡아. 잡아. 그렇지. 분신사바, 분신사바, 오이때 구다사이. 분신사바, 분신사바, 오이때 구다사이. 오케이?
응.
응.
시작.
시작. 분신사바, 분신사바, 오이때 구다사이. 분신사바, 분신사바, 오이때 구다사이. 잠깐만, 이거 자꾸 움직인다 이거. 이렇게 하자, 이렇게. 이렇게. X. 시작. 분신사바, 분신사바, 오이때 구다사이. 분신사바, 분신사바, 오이때 구다사이. 이라샤이 마세타카. 야, 근데 그
어?
뭐 시계 울리는 소리가 있지. 시계가 어디서 근데?
시계 여기 있는데 시계 안 움직이는데?
일단 하자, 일단 하자. 일단 귀신 오다 오기. 준비 시작. 분신사바, 분신사바, 오이때 구다사이. 분신사바, 분신사바, 오이때 구다사이.
이라샤이 마스타카.
이라샤이 마스타카.
귀신 온 거 같아?
응?
귀신 뭔 느낌 아예 없어?
응.
이거 빙의 되고 오고 싶지 않아?
전혀.
다시 해보자.
이게 맞아 근데?
맞아. 맞아. 분신사바 분신사바.
아니.
오이때 구다사이.
그거 말고 이게 맞아?
분신사바 분신사바 오이때 구다사이.
OX.
그래갖고 OX 해갖고 5 쪽으로 가면 이제 귀신이 온 거야. 오면 이제 그때부터 우리가 뭐 물어보면 돼.
아, 5로 오면은 X로 오면은 오지 말라.
어. X.
오지 말라는 거고.
아니, 오지 말라는 게 아니라 안 왔다는 거지, 등신아.
아, 시작.
시작. 분신사바 분신사바 오이때 구다사이.
오이때
분신사바.
마스타카.
손을 놓으면 안 된대. 너랑 나랑 손 다 계속 붙잡고 있어야 되나 봐. 이 주문을 외워도 계속 붙잡고 있어야 되나 봐. 지금 시작. 분신사바 분신사바. 아이. 이라샤이 마스타카.
이라사이 마스타카.
분신사바 분신사바 오이테 쿠다사이. 분신사바 분신사바 오이테 쿠다사이. 이라샤이 마스타카. 해보자 다시. 분신사바 분신사바 오이테 쿠다사이. 분신사바 분신사바 오이테 쿠다사이. 야, 이걸로 해보자. 검정색으로 하자. 하자.
시작.
분신사바 이라샤이 마스타카.
이라사이 마스타카.
야, 네가 움직이냐 지금?
네가 움직이고 있어.
<laughs> 맞아. 내가 움직이고 있어.
아니 이게 맞아 근데 이게?
맞아.
아니 근데 처음에 우리 여기
왔어 왔어. 문 앞에 왔어. 좀만 더 해보자. 이라샤이 마스타카. 아, 이게 오겠냐 귀신이? 아, 포켓몬도 아니고 이거 뭐. 나 오셨으면 동그라미로 해주세요라는 말을.
해야 되나봐. 코라레 타라마루. 오케이. 코라레 레타라마루.
시작.
분신사바 사바 오이테 쿠다사이. 뭐라고 했지? 내가?
나라라 이테리코마.
나라라 이테리. 야, 나라라 이테리. 나라라 슈퍼보 등신아. 아씨, 바보야. 코라레 타라마루.
코레레 타라마루.
코라레 타라마루.
코라레 타라마루. 타라마루.
코라레 타라마루.
코라레 타라마루.
그렇지. 코라레 타라마루. 오이테 쿠다사이. 코라레 타라마루.
코라레 토로마루.
아, 코라레 타라마루라고.
코라레 타라마루.
그래, 코라레 타라마루. 코라레 타라마루. 맞나? 코라레 타라마루.
코라레 타라마루.
아, 일단 좀만 쉬어. 다리 줄을 것 같아. 쥐어. 다리 쥐었어. 여러분, 저희 잠깐만 좀만 쉬었다가 2차전 하겠습니다. 좀만 담배 하나만 피고 다리 쥐어서. 코라레 타라마라 마루 타라마루 코라레 타라마루 코라레 타라마루 타라마루. 알아.
코라레 타라마루.
그렇지, 코라레 타라마루. 아, 맷돌 돌리는 게 아니라 선생님, 저거 동그랗게 돌리면서 하는 거 아니야? 그냥 가만히 있어야 되는 거야? 한국말로 하면 더 잘 온다고요? 어떻게 일본 사람이 한국말 듣고 오냐, 등신아? 지금 한국말도 못, 아니 일본말도 못 알아듣고 갖고 안 오고. 펜 힘 뺐어요. 우리 완전 힘 뺐어, 그치? 힘 하나도 안 줬어요. 네가 코라레 타라마루 하면 된다. 타라마루, 코라레 타라마루. 알았지? 다시 귀신 소환해 볼게요. 이렇게 잡아, 이렇게 끝에. 그렇지. 손 힘 빼, 손 힘 빼. 골프채 잡는. 자, 시작. 분신사바 분신사바 오이테 쿠다사이. 분신사바 분신사바 오이테 쿠다사이. 이라샤이 마세타카.
코라레 타로마루.
아니, 씨, 귀신 오냐? 아니, 씨. 진짜? 아니, 귀신?
이렇게 하래?
아니, 이게 말이, 이거야. 이거. 천천히 느슨하게.
응, 시작.
텐션이 중요하대.
알았어.
텐션.
텐션. 알았어, 텐션.
시작. 분신사바, 분신사바. 오.
오이테 쿠다사이. 효과 봤지? 텐션이 중요하다.
천천히 해보자, 천천히.
알았어.
분신사바, 분신사바. 오이테 쿠다사이.
오이테 이렇게.
이렇게 리듬 타면서 리듬이 중요하대.
알았어. 알았어.
시작.
분신사바. 리듬 중요하다네.
연병한. 시작. 분신사바,
분신사바.
힘을 진짜 하나도 안 줘요. 보면은 진짜 이렇게만 되고 있어.
원은 그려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대박. 네 상태로 대박. 그렇지, 됐어.
시작.
너 힘 하나도 안 줬지?
응.
나도 힘 안 줬어.
시작.
분신사바,
분신사바.
알았어. 텐션으로 돌리자. 텐션. 그러니까 이
텐션 보니까 하자. 이렇게 시작 하자. 자, 시작. 분신사바, 분신사바.
오이테
쿠다사이. 분신사바, 분신사바.
오이테 쿠다사이. 이라샤이 마시다카.
뭐라고 했지?
아이, 안 돼, 씨. 하, 진짜.
근데 그 와중에 원은 되게 잘 그렸어. 되게 선명하게 그렸어.
야, 잠깐만. 아우, 아, 팔, 아우, 아, 다리야. 장소를 바꿔볼까? 장소를? 안쪽으로 바꾸자, 안쪽으로. 귀신 바로 올 수 있는 터로 가자.
시작. 힘 빼고.
힘 빼고, 힘 빼고.
보이나?
보여? 해, 그냥.
시작.
분신사바, 분신사바, 오이테 쿠다사이.
분신사바, 분신사바,
오이테 쿠다사이. 이라샤이 마시타카.
코라레 타라마루.
왔어? 어? 분신사바. 안돼, 씨. 이게 되겠냐? 되겠어, 이거? 대사를 바꿔보세요. 코크리사마, 코크리사마, 오이테 쿠다사이. 이거 좋다. 코크리사마, 코크리사마, 오이테 쿠다사이.
시작.
코크리사마, 코크리사마, 오이테 쿠다사이. 코크리사마, 코크리사마, 오이테 쿠다사이. 다시 해보자. 코크리사마, 코크리사마, 오이테 쿠다사이. 이라샤이 마시타카.
코라레 타라마루.
코크리사마, 코크리사마, 오이테 쿠다사이. 이라샤이 마시타카.
코라레 타라마루.
아유, 다시 한번 해보자. 마지막. 코크리사마, 코크리사마, 오이테 쿠다사이. 자, 시작.
코크리사마,
시작. 코크리사마, 코크리사마, 오이테 쿠다사이, 오이테 쿠다사이. 이라샤이 마시타카.
코라레 타라마루.
아, 너 내가 봤을 때 네가 경고, 아, 네가 말 조심해줘야 돼.
조심히 해.
아니, 이런 코라레 타라 말어 하면 나 같아도 안 와.
막 삐딱하거나 어떻게 해봐. 차분하게 하네.
코라레 타라 말어 이렇게 해.
아, 음을 주면서.
그렇지.
시작. 뭐라고? 코꾸리 타마.
코꾸리 타마 아니라.
코꾸리 타마.
이라샤이 마시타카.
코라레 타라마루.
불난다, 불난다, 씨. 자, 여러분, 저희가 여기 와서 귀신 소환을 했지만 귀신 안 왔어요. 지금 바쁜가 봐요, 여러분. 그래서 다음에 일본 언제 또 좋은 장소가 있으면 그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합시다. 여기는 안 될라나 봅니다. 귀신이.
열심히 했는데.
일단 마지막 인터뷰 한번 하고 갑시다.
코라를 타라마라고 하면 무슨 뜻이야?
오셨으면 동그라미. 등신아, 그것도 모르고 말했냐?
아, 그냥 허라에서 무작정 했지. 타라마르.
아, 그래? 지금 느낌 어때요?
아무렇지 않아요.
아무렇지도
아무렇지 않은데 처음 일본 흉가를 왔는데 위험해요. 일단은 한국보다는 뭐 너무 위험해요.
위험. 잠깐만, 혹시나 또
아까 저기 다 확인했어.
불 확실히 또 씨 불꽃놀이 하고. 깜짝이야 씨 강아지. 일단 할 만큼 했습니다. 저희 진짜 열심히 했어요. 진짜 농담 안 하고 진짜 진지하게 했습니다. 올해 들어서 제일 많이 웃었다고? 아니 근데 웃겨요? 아니 우리 진짜 진지하게 했는데 그치? 너 진지하게 했지? 봐봐, 생긴 거 봐봐봐요. 진지하지 니. 생긴 거 진지하잖아. 중간에 웃은 거는 현타가 와서 웃은 거 같습니다.
분신사바 분신사바 오이테 쿠다사이 분신사바 분신사바 오이테 쿠다사이.
이라샤이 마시다카.